울산 앞바다에서 발생한 원유 유출로 기름띠 일부가 해안가까지 흘러가 인근의 마을 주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어민들은 해경과 지자체의 늑장 통보가 피해를 키웠다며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정 기자입니다.
어민 100여 명이 모여 바위에 묻어있는 기름을 닦고 있습니다. 오늘로 나흘째 기름을 닦고 있지만 들이닥치는 파도에 다시 기름 범벅이 되기 일쑤입니다.
큰일났다. 어쩌겠나. 이 도랑 마부사 전부 기름이다, 기름. 어떻게 해야 되겠노 이거를. 어?
11일 새벽 울산 앞바다에서 발생한 한국석유공사의 원유 이송장비 기름 유출 사고 때문인데, 사고 직후 울산 해경이 40여 척의 선박을 동원해 긴급 방제 작업을 벌였지만 기름띠 일부가 조류를 타고 인근 해안가로 흘러든 겁니다. 추석 대목을 놓치게 된 어민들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갑니다.
추석 명절에 전복하고 뭐 해산, 멍게 이런 거 다 채취를 해가지고 판매를 해가 명절을 쉬어야 되는데 지금 그것도 못하게 됐거든요.
어민들은 해경과 자치단체가 기름이 새는 걸 확인하고도 4시간이 지나서야 통보해 피해를 키웠다고 주장합니다.
일어나면 빨리 긴급적으로 빨리 선 조치를 해가지고 빨리 피해가 더 확산 안 되도록 해줘야 되는데 연락이 늦게 되고.
하지만 지자체는 기름 유출 사실을 일찍 알렸더라도 뾰족한 방법은 없었을 거란 입장입니다.
바다에 있는 미역 양식장을 들내가 옮길 수도 없고 마을어장에 있는 물 밑에 바닥에 4, 5m 수심 밑에 가라앉아 있는 전복을 떼내가 옮길 수도 없는 거고 일찍 알아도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고 인근 해역에서 생계를 꾸리고 있는 어민들은 모두 240여 가구. 당장 추석 대목은 고사하고 기름 찌꺼기 제거에만 수개월이 걸릴 것으로 보여 시름만 깊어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입니다.